Talk about God while the white devil sneaks into your nose. So many promises you have made to your people. Clearing the way, stepping on your friends' hands.
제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제가 왜 잠을 못 잤는지 아시겠죠? 이 순간을 위해서. 저는 쓰러지지 않습니다. 최진기의 생존경제는 계속됩니다. 자, 여러분, 유가상승 심각하죠? 만만치 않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한번 총정리를 해드려야 되겠습니다. 계속 오를 것인가 아니면 아닐 것이냐, 이것도 중요하지만 유가 상승이 우리에겐 어떤 영향을 끼칠 것인 거고, 자, 이 유가 상승에 우리 세계 경제의 주인공은 누굽니까? 세계 경제의 주인공 트럼프. 트럼프가 여러분 이란 제재는 왜 이렇게 들어가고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쫓아가 보시면 알겠지만, 와우, 드디어 여러분 이천삼 오늘 가격을 봤더니 천육백칠십 얼마더라고요. 오늘 평, 전국 평균 가격이. 그러니까 전국 평균이 한 천칠백 원 좀 안 되는 거고, 그럼 이제 서울 가격은 그보다 한 백오십 원 좀 높으니까 한 천팔백 원 좀 넘고 있을 거고요. 서울에서 여러분 유가가 제일 비싼 데가 어딥니까? 기름값이.
예, 강남하고 여의도, 예, 가장 일반적으로 비싸죠. 그래서 일부 한 두세 군데는 이천삼백 원대를 다 갖다가 벌써 치고 있습니다. 자, 왜 이렇게 올랐느냐? 말할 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뭐가 올랐습니까? 여러분, 국제 유가가 올라서 그런 거죠. 여러분, 가장 우리가 일반적으로 기준이 되는 유가를 갖다 두바이유라고 그러죠. 유가는 여러분 기본적으로 세 가지가 있는데, 자, 브렌트유, 북해에서 나는 거죠. 그 다음에 서부 텍사스산, 미국에서 나는 거고, 두바이는 우리가 제일 익숙하죠. 중동에서 나는 유가인데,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일 년 전에 오십오 불쯤 했었는데 지금 한 칠십칠 불, 한 이십이 불쯤 올랐고요. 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죠. 자, 그러면 이렇게 왜 유가가 올랐느냐? 그러면 여러분 신문 지상 보시면 맨날 나오는 게 뭐가 되겠습니까? 왜 이렇게 올랐어? 그러면 여러분 미중 무역전쟁 때문에 올랐다라고 나오고요. 자, 두 번째는 바로 이란. 여기 뭐래요? 이란 국기죠. 그래서 이란에 대한 누구? 트럼프의 제재로 인해서 이란 석유 공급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유가가 오른다라고 그렇게 많이 알고 계시죠. 예, 틀렸다는 얘기가 아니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가 되느냐면 이건 어떤 하나의 이런 정치적 계기죠. 이게 영향이 없다라는 게 아니라 근본은 역시 그래도 여러분 어디서 결정하는 겁니까? 어디서 결정하는 거죠? 시장에서 결정하죠. 시장에서 결정한 다음에 시장에서 뭐가 결정하는 겁니까? 수요와 뭐가 결정하죠? 공급이 결정되는 거죠. 그러니까 유가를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뭘 헤매시는 거냐면 유가는 왜 특히 정치적 이런 거에 의해서 막 급하게 변하는 것 같이 느껴지지만 실제로도 그래요. 그건 뭐냐면 우리 금이 가격 변동이 심할 것 같아요? 유가가 심할 것 같아요? 아니면 주가가 심할 것 같아요? 뭐가 제일 가격 변동이 심할 것 같아요? 주가죠, 당연히. 아니에요, 여러분. 연평균 보시잖아요. 주가가 가격 변동이 오히려 제일 덜하고요. 유가하고 금값이 훨씬 더 많이 변합니다. 어, 우리나라 주식 보세요. 계속 지금 주가 지수 얼마예요? 이천에서 이천 몇백 관계 지금 도대체 몇 년째입니까? 맞죠? 유가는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안 그렇죠? 엄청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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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죠? 금도 여러분 어떻게 돼요? 엄청 떴다 떴다 하죠? 그걸 먼저 머릿속에 넣으셔야 돼요. 그 개념을 잡으셔야 돼요. 그래야 유가에 대한 이해가 가시는 거예요. 주가는 여러분 수익성 상품이라 우리는 굉장히 위험자산이라 등락폭이 엄청 크고 금은 안정적이니까 아닐 것 같죠? 아니요. 금하고 유가가 오히려 출렁거리는 거예요. 그리고 주식이 오히려 안 출렁거리고. 그럼 유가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실제로 수요와 공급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수요와 공급이 많아요. 그럼 수요가 많으면 가격이 어떻게 됐습니까? 당연히 올라가겠죠. 자, 그런데 정치적 계기가 터지잖아요. 그럼 그 가격이 제가 지금 뭐라 그랬습니까? 유가와 금값의 변화는 작다 크다. 크다 그랬죠. 그 정치적 계기가 터지면 가격이 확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수급 불균형이 약간 깨져 있어요. 제 말 이해가시죠? 수급 불균형이 약간 깨져 있는데 어떤 미묘한 사건에 의해서 이 수급이 흔들릴 것 같은 영향을 보이게 되면 가격이 확 벌어지는 거예요. 왜 그래요? 특히 유가 왜 그래요, 여러분? 우리 교과서 때 배웠잖아요. 이거 또 나오면 이제 또 시청률 떨어지는데 수요와 공급이 비탄력적이라니까요.
기름값 올라도 우리 차는 타야 되잖아요. 이해가시겠습니까? 오케이? 그 얘기는 거꾸로 수요와 공급이 조금만 변하면 가격은 어떻게 변한다? 확 변하는 상품이란 말이에요, 유가는. 제 말 여기까지만 말씀드리, 이해되신 거죠? 그죠? 예. 이해 가셨잖아요, 여러분. 유가는 올라도 살 수밖에 없어요. 예. 그 얘기는 거꾸로 수요와 공급이 거꾸로 조금만 변하면 가격이 확 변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요인들도 있지만 진짜 유가를 이해하시려면 이걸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뭐냐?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에 들어서 완연하게 무엇이 더 많았다는 거 볼 수 있습니까? 수요가 뭐보다 많았다? 공급보다 많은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이란과 같은 사건이 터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건 별로 변하지 않아요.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유가라는 가격 특성상의 가격이 어떻게 돼요? 팍 폭등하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이렇게? 우리 겨, 가을에 김장철 다가왔어요. 그죠? 예. 근데 김장 배추 공급이 조금만 줄어들어도 배추 공급 가격 어떻게 돼요? 팍 올라가죠. 왜? 배추 가격이 올라도 사람들 뭐 할 수밖에 없으니까. 김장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 얘기랑 똑같단 말이에요. 원유가 김장철의 배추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예, 어차피 해야 되기 때문에 공급이 조금만 줄어들어도 가격이 어떻게 돼요? 확 올라간다. 그래서 여러분 이미 수급 불균형에 있어서 이때 수요가 공급을 갖다 이천십칠, 십팔 년에는 유가가 뭐가 됐다? 앞서갔던 거예요. 그럼 왜 그랬을까요? 이때 왜 유가의 기본적인 수요와 공급이 앞서갔을까요? 우린 까먹어요. 우리는 왜 계속 경제는 나쁘다고만 생각해요. 물론 그런 측면이 있지만 올해 경제 좋았어요, 여러분. 우리 경제도 나쁘진 않았고요. 특히 어디 경제 날라갔어요? 미국. 세계에서 석유 제일 많이 쓰는 나라가 어디예요? 미국. 그 다음에 많이 쓰는 나라가 어디예요? 중국. 미국 경제는 올해 호황이었고요. 중국 경제는 나쁘진 않았어요. 그래서 미국 경제는 작년보다 석유 수요가 오 퍼센트 늘었고요. 중국 경제도 작년보다 석유 수요 증가율은 떨어졌지만 여전히 증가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때는 어때요? 수요 공급이 치고 받았죠. 이때는 육십육 년에. 십사, 십오 년에는 어떻겠어요? 뭐가 앞장섰겠어요? 이때는. 십삼 년, 십사 년에는 공급이 여러분 뭐예요? 더 적었어요. 수요가 더 많고. 지금은 뭐가 더 많아요, 여러분? 수요가 더 많죠? 그때는 뭐가 더 많았습니까? 공급이 더 많으니까 떨어지게 된 거였어요. 십사 년 말에. 그걸 이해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본질을 이해해달라는 거예요, 제 말씀은. 자, 그래서 여러분 원인은 뭐가 되느냐? 보시면 알겠지만 미국 경제가 너무 좋아서, 그리고 중국 경제가 뒷받침을 해줬기 때문에, 즉 이천십칠, 십팔 세계 경제가 좋았기 때문에 유가는 올라간 거예요. 왜? 수요가 많아서. 반면에 공급은 어땠어요, 여러분? 오히려 이때 오펙이 단합을 했잖아요. 오펙이 단합을 해갖고는 특히 왜? 오펙이 단합을 해서 공급을 줄였어요. 그리고 유가가 오르는데도 불구하고 단합을 갖다 계속했어요. 거기에 러시아 같은 비석유 산 오펙 비회원국들도 참여해서 같이 했어요. 왜? 미국이 셰일가스 터뜨릴까 봐.
이해 가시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천십칠, 십팔 년에 기본적으로 유가가 좋았던 거예요. 거기에 요인이 하나 더 있어요. 제 앞에 생존경제 들으셨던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베네수엘라. 베네수엘라가 석유를 엄청 공급하는 나라인데 그때 들으셨죠? 노후화와 부패로 인하여 가격이 설령 오르더라도, 그리고 중질유 제가 말씀드렸죠. 유질이 점점 나빠졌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베네수엘라 석유 수출이 늘어날 수가 없는 환경이 돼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수급 곡선에 있어서 수요가 많아진 것 때문에 기본적으로 유가가 올라갔던 거예요. 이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그게 여러분 정석적인 이해예요. 뭐 이란도 중요하고 아니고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시장 안에 수요 공급이 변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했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앞으로 유가는 어떻게 될 것이냐. 제가 단어는, 단어는 아니라 제 견해로는 오르더라도 쉽게 오르기는 여전히 어렵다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자, 언제? 이공일사 년에 우리 이공일사 년 말쯤 되면 이때 유가가 확 폭락했죠. 왜 폭락했어요? 자, 한번 봅니다. 수요는 왜 폭락했을까요? 우린 까먹어서 그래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를 극복시킨 나라가 어디예요? 중국. 미국이 위기를 겪을 때 누가 여러분 세계경제 뒷받침했어요? 중국. 이때가 되면 중국 경제가 뭐가 됐느냐? 오랜만에 필기해 드릴게요. 중국 경제가 둔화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뭐가 됐어요? 이때 본격적으로 뭐가 돼요? 셰일가스가 여러분 본격적으로 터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나서 오펙이 뭐가 됐습니까? 단합이 뭐가 됐어요? 이때 깨졌어요. 그래서 유가는 이때 떨어진 거예요. 그럼 거꾸로 이공일육 년부터 유가는 왜 오르기 시작하느냐? 아주 간단해요. 이번엔 뭐가 됐습니까? 미국 경제가 여러분 뭐가 되겠어요? 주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유가가 올라가니까 셰일가스를 여러분 많이 팠겠어요? 덜 파기 시작했겠어요? 덜 파기 시작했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오펙을 비롯한 석유국들의 무엇이 이루어졌어요? 담합이 이루어지면서 석유 가격이 올라간 거예요. 자, 그 대표적인 걸 보여주는 게 바로 이거예요. 이땐 여러분 이게 시추 리그라는 게 뭐냐면 셰일가스 파는 거예요. 제가 뭐 지금 미국 셰일가스의 산업이 어떻고 이 얘기 말씀드리려는 게 아니라 단적으로 요거만 보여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때 십오 년 유가 꺾이, 막 꺾일 때에 막 꺾일, 막 꺾인 때예요. 그러니까 거꾸로 제일 많이 파고 있을 때죠. 이때 여러분 리그가 천오백 개 들어갔어요. 왜 시추 셰일가스 이거 보이시잖아요. 이렇게 쿵쾅 쿵쾅 텍사스 가면 이렇게 보이는 거. 전 실제로 보, 이게 쿵쾅 쿵쾅 하는 거. 이게 여러분 유가가 떨어졌을 때는 몇 개까지? 사백 개까지 떨어졌어요. 유가가 회복하니까 다시 몇 개로 치고 올라와요. 팔백 개. 유가가 더 올라가면 이게 어떻게 간다? 금방 이해가 가시죠, 여러분? 예. 그러면 이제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이냐? 왜? 뻔한 거예요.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이냐? 저도 몰라요. 하지만 미국 경제 호황이 계속될 것이냐? 그렇게 보기는 쉽진 않죠. 자, 지금보다 더 좋아지진 않겠죠.
제가 말씀드리는 건 지금보다 더 좋아지진 않을 거예요. 지금보다 덜 파진 않겠죠. 지금 잘 되고 있거든요. 공급 감소. 지금보다 더 잘 되진 않겠죠. 그러니까 이것보다 더 잘 될 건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유가가 앞으로 더 올라가긴 힘들다. 올라가면 그건 뭐냐면 이란 변수라든가, 그죠? 어, 그 다음에 미중 무역 분쟁이라든 이런 변수들인 거죠. 근데 이건 본질적인 수요 공급이 아니죠. 오케이? 이해되겠습니까? 현상적인 수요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변동될 수는 있지만 이게 앞으로 유가가 올랐다. 근데 미국 경제가 더 좋아졌대요. 그리고 셰일가스 안 판대요. 미국이 이제 환경 문제 때문에. 근데 오펙 애들끼리 나라를 통합했어요. <laughs> 그럼 유가 더 올라가죠, 당연히. 그 변수를 보시라는 거예요. 그렇게 유가를 이해하셨을 때 여러분들이 유가에 대한 본질적 이해를 가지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계 경제가 이렇게 될 거다. 그럼 이제 우리가 유가가 오르면 우리한테는 어떤 영향을 줄지 제일 궁금하잖아요. 근데 우리한테는 이제 어떤 영향을 줄 거냐? 사실 좋을 게 없죠. 근데 특히 지금 왜 유가 인상이 우리한테 불안한 요소를 줄 수 있는 거냐면요. 자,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유가가 올라가잖아요. 그럼 여러분 당연히 뭐가 올라갑니까? 당연히 뭐가 올라가겠습니까? 물가가 뭐 할 수밖에 없죠? 올라갈 수밖에 없죠. 이건 당연한 거예요. 이건 평상시에도 그래요. 근데 지금은 조금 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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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하고 우리하고 뭐가 발생했습니까? 미국이 금리를 올리는 바람에 뭐가 발생했죠? 금리가 역전됐죠. 그래서 지금도 금리가 영 점 칠오 퍼센트 어디가 더 비쌉니까? 미국이 더 비싸서 우리한테 지금 무슨 상승 압력이 발생하고 있어요? 금리 상승 압력이 발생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물가까지 올라가 버리면 미국은 금리 역전했는데 그럼 여러분 뭐 할 확률이 맞습니까? 당연히 당연히 예, 금리가 뭐 될 확률이 높다? 인상될 확률이 높잖아요. 금리 인상되는 거 좋으세요? 그렇게 예금 많으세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죠? 오케이? 오히려 가계대출 받느라고 힘드시고 자영업자들 더 힘들어지시잖아요. 그래서 현재 유가 상승이 우리한테 큰 영향을 주는 거는 금리 상승 압력이 더 커졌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기본적으로 뭐가 상승했어요? 물가가 상승했죠. 하나 더 변수가 있어요. 원래는, 자 보세요. 원래는 유가가 오르면 뭐는 떨어지게 돼 있어요? 뭐는 떨어져야 돼요? 당연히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뭐는 떨어집니까? 미국 달러 가격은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떨어지는 거죠. 이게 무슨 왕이라고 제가 맨날 말씀드려요. 현금왕. 이건 무슨 왕이에요? 실물의 왕. 현금왕이 세지면 실물왕이 약해지고 실물왕이 세지면 현금왕은 원래 약해져야죠.
오일 쇼크 제가 왜 터졌다고 그랬어요? 오펙이 단함한 또 중요했지만 그 당시에 뭐 했습니까? 닉슨이 우리 달러 더 이상 가져와도 금으로 안 바꿔줘. 포기해버렸잖아요. 닉슨 쇼크잖아요. 그래서 달러 가치가 팍 폭락하니까 상대적으로 무슨 가치가 올라갔습니까? 석유 가격 가치가 올라갔다라고 제가 수도 없이 말씀을 드렸어요. 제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오케이? 근데 지금은 어떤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은 아니죠. 왜? 지금은 유가도 뭐 하고 있어요? 오르고 있는데 미국 경제도 좋은 바람에 달러 가격도 뭐예요? 올라가고 있는 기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아주 예외적 현상이라는 거예요. 달러 가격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럼 우리 입장에서는 여러분, 대한민국 화폐는 뭐 하고 있어요? 화폐 가치는 떨어지고 있죠? 그럼 환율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상승하고 있죠. 자, 동그라미 친 거 세 개만 보세요. 환율이 올라가고 금리도 올라가고 물가도 올라가요. 자, 뭐가 어려워집니까? 소비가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죠. 그래서 현재 유가 상승이 금리 인상을 유도하고 거기에 따라서 소비 위축을 가져올 확률이 좀 높아지고 있다. 그래서 우리 한국 경제는 사실 좋은 시그널은 아니다. 원래 또 유가가 오르면 암이 있으면 또 뭐는 있어요? 명도 있잖아요. 옛날에 우리 유가 떨어질 때 무조건 나쁘다고 그랬어요. 좋은 점도 있다고 그랬어요. 좋은 점도 있다 막 난리 났잖아요. 유가가 하락하니까 큰일 났어. 유가가 하락하니까 중동 산유국에서 뭐 안 해? 어? 공사 발주 안 하고 신흥국들 어려워져서 우리 수출 안 되니까 힘들어. 그러나 여러분, 기본적으로 우리나라는요, 원유 수입국이에요. 우린 유가가 오르면 나쁘고요. 유가가 떨어지면 기본적으로 좋은 경제 구조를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 당연한 거예요. 근데 지금은 유가가 올라도 상대적으로 암이 더 크고 명이 별로 없어요. 왜? 유가가 오르면 좋은 종목이 네 개가 있거든요. 주식하시는 분 맞추셔야 되는데. 뭐예요? 건설, 조선, 정유, 화학이에요. 자, 근데 건설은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 중동 산유국은, 자, 내가 외부, 내가 집을 갖다 짓는 거 언제 져요? 내가 원래 소득이 천만 원 있다가 내 재산이 십억 있다가 이십억 늘었어요. 그럼 집 짓죠. 근데 내가 이십억 있다가 십억 됐다 다시 이십억 됐어요. 집 져요? 그래. 그러니까 지금은 유가가 오르더라도 중동 산유국들이 그런 공사 발주를 확 늘릴 확률은 굉장히 적다. 그래서 건설주가 반응이 적은 거예요. 두 번째는 유가가 오르니까 와, 막, 막, 그래서 막 뭐예요? 우리 조선주 옛날에 뭐가 됐습니까? 유가 오르니까 와, 석유 물, 아, 가면 막 아, 바지선 만들고. 지금은 그렇지가 않죠. 옛날엔 경제가 좋아져서 유가가 오른 거예요. 근데 앞으로는 그런 전망이 쉽지 않죠. 그죠? 만만치가 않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점점 전체 에너지에서 유류 비용 어때요? 높아지고 있어요? 낮아지고 있어요? 낮아지고 있죠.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은 기본적으로 물동량을 줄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조선주도 만만치 않죠. 그럼 남은 건 정유화학주예요. 그래서 지금 주가가 정유주는 올라가고 있는데 화학주는 반응이 없어요. 근데 얘네들이 좋은 건 진짜 경제가 좋아서 좋은 게 아니라 석유를 쌀 때 사서 비싸게 파니까 좋은 거잖아요. 원유를 싸게 사서 가공했어요, 내가. 원유를 싸게 사서 플라스틱을 만들고 팔았어요. 그럼 뭐 사온 원유는 싼데 파는 플라스틱은 어떻게 돼요? 비싸지니까 마진이 커지는 거잖아요. 그럼 이건 장기적인 거예요, 단기적인 겁니까? 단기적인 거죠. 잠깐만 그런 거잖아요. 만약에 유가가 계속 비싸져요, 어떤 물건이. 그럼 그 물건 많이 팔려요, 안 팔려요? 안 팔리게 되죠. 그럼 결국은 여러분 그 기업은 좋아져요, 나빠져요? 나빠지죠. 그래서 정유나 화학은 일시적인 효과를 받는 데지 장중기적으로는 큰 도움을 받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한국 경제가 지금 현재는 유가가 오르는 게 예전에는 좀 혜택이 있을 수 있지만 지금은 예전만한 혜택은 없고 오히려 로스는 지금 오히려 더 커진 상태다. 하지만 그래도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게 예전에 비해서는 유가가 우리 한국 경제와 세계 경제에 차지하는 비중이 워낙 작아졌을 뿐만 아니라 그 상승폭도 오일 쇼크 때에는 일 달러도 안 하던 게 삼십 달러 된 거고요. 네, 지금은 사십 불, 삼십 불 하던 게 칠십 불, 두 배쯤 오른 건데 유가는 그거, 그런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아마 여러분들이 유가에 대해서 완벽한 이해를 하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 최진기 생존경제는 계속됩니다.